오늘 아침 식사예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카레인 줄 알았는데 또 카레 냄새는 안 나더라고요. 아무튼 맛있게 먹어볼게요. 동남아시아에서 많이 먹어본 듯한 맛인데 <laughs> 어떻게 설명은 안 되네. 맛은 보통? 이거랑 같이 먹나? 빵은 맛있다. <laughs> 이거 먹어야겠다. 이 고기가 갈비네요, 갈비. 먹어보니까 갈비야. 고기는 맛있어. 아, 근데 이게 갈비찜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laughs> 다낭을 떠나 호이안으로 가고 있습니다. 호텔에서 어떤 분들 만나가지고 같이 쉐어해서 가기로 했어요. 너무 잘 됐죠? 날씨 오늘 정말 좋다. 아, 기대된다, 호이안. 아, 오늘 구름이 너무 예뻐요. 참 예술이야. 숙소 도착했습니다. 근데 아직 방이 준비가 안 돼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는 하루만 있을 거예요. 지금 배는 고픈데 너무 햇빛이 강해서 멀리 나가기 그래서 그냥 숙소 근처에서 간단하게 밥을 먹도록 할게요. 여기서 껌가 한번 먹어볼까 봐 더워서 맥주 하나 시켰습니다. 숙소 바로 근처에 있는 식당. 완전 로컬 분위기. 배가 고파요. 근데 뭔가 잘못 시킨 것 같은. 음! 보기에는 되게 맛없어 보였는데 먹어보니까 아주 맛없진 않아요. 먹을만 해요. 이거가 맛있을 것 같은데? 소스가? 느낌에? 약간 매콤한 양념치킨 소스 맛. <laughs> 그래서 소스를 많이. 파파야 먹으니까 쏨땀 먹고 싶다. 빨리 태국 가서 쏨땀 먹고 싶다.
우선은 숙소 가서 조금 쉬고 배터리 충전도 할게요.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깨끗하고 되게 좋은데 너무 어두워. 어차피 하루만 지낼 거니까 괜찮아요. 한숨 자고 나왔습니다. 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호이안을 돌아다녀 볼게요. 아이고, 애들 재밌게 논다. 그네 타기에는 조금 커 보이는데 <laughs> 재밌게 노네. 여기가 투본강이에요. 이 다리 건너서 올드타운 쪽으로 가볼게요. 어, 오늘 근데 구름이 정말 예쁘다. 그림이다, 그림이야. 저 소리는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가까이 가볼게요. 여기서부터 올드타운이 시작되나 보다. 분위기가 그렇다. <laughs> 여기 콩카페 있네요. 콩카페. 나무에다가 이렇게 매달아 놓은 거 너무 예뻐. 이거 디저트인가 보다. 달달구리. 분위기 너무 좋다. 호이안 좋네. 이래서 다들 호이안 호이안 하나 봐요. 여기가 그 배 타는 데인가 보다. 밤 되면 더 분위기 좋아질 거예요. <laughs>
Vòng quay vòng vặt giữa hè, sức son nào như lời gợi.
이 다리는 뭔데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있지? 아, 저 Japanese Bridge라는 게 저거구나. 사진 찍고 싶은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지금 중학생으로 보이는 여자애한테 사진을 부탁했거든요. 사진 엄청 잘 찍어. <laughs> 대박이야, 대박. 그 다리를 건너서 왔습니다. 반대편으로. <laughs> 다리에서 바라본 모습은 어떤지.
À, cầu này là tivi nó vẫn hay nói cầu gỗ này đó.
여기가 광동회관이래요.
여성분들은 다들 예쁘게 하고 오셨어. <laughs> 여기가 진짜 사진 찍기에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와서 찍는다. 여기 한국 사람도 엄청 많아요. <laughs> 그래서 한국말 하니까 쳐다봐. 어, 부끄러워. 와, 저 분위기 너무 좋다. 친구들이랑 오면은 정말 딱 좋을 곳이다, 여기가. 아, 같이 사진 찍고 놀고 그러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아. 엄청 재밌네요. 여기도 너무 예쁜데? 지금 가다가 이런 거 발견했어요. 엄청 조그만 골목. 별건 없지만 저는 이렇게 조그만, 이렇게 좁은 골목을 좋아한답니다. 아이고, <laughs> 제가 좋아하는 가방 있다. 이거. 이런 등 때문에 호이안 분위기가 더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종류별로 계속 다른 등이 나타나요. 밤 되면 더 예쁘겠다. 아, 여기도 예쁘다. 이게 뭐 하는 데지? 카페인가? 아, 여기가 이래요. 뭐 전시장인가? 이거 뭐지? 이것도 멋있죠? 여기가 호이안 중앙시장입니다. 음, 여기 시장 안으로 들어가면 식당들이 있대요. 근데 거기가 굉장히 싸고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식당들이 있는 것 같다. 아, 오, 이렇게 사람들 많이 드시네.
제가 덥다고 너무 늦게 나왔나 봐요. <laughs> 화면이 어두워지고 있어. 방금 어떤 남자분이 여자 아오자이를 입은 거를 봤어요. 아, 입어도 되는 건가? 아니면은 그분이 약간 패션 스타일이 독특하신 건지 모르겠네요. 아, 여기 street food가 차려졌다. 아, 오늘 저녁밥 뭐 먹지? 아까 시장에서 먹을까 했는데 봤는데 이렇게 먹고 싶은 마음이 없어져가지고 오늘 저녁은 여기서 먹을까 봐요. 카오라오. 어, 여기서 먹을까? 이게 카오라오입니다. 호이안 오면은 꼭 먹어봐야 한다는 카오라오고요. 이게 소바에서 유래됐대요. 볶음 우동이거든요. 우선 이거 먼저. 고기. 맛은 맹맛이야, 너무. 너무 맹맛인데? 소스를 치는 건가? 아, 제가 좋아하는 그 칠리 소스 있어요. 이거를 많이 쪄서 이거 맛으로 먹어야 되겠다. 나는 근데 이렇게 베트남 와서 젓가락질이 잘 안 돼요. 왜 이렇게 안 되지? 이 칠리 소스도 집집마다 맛이 다른가 보다. 아까 먹었던 데보다 훨씬 달아요. 음. 음! 너무 맛있다. 과자 같아, 바삭바삭. 간장인가? 맛이 엄청 슴슴해요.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길 가는데 사람들이 엄청 서 있어요. 저도 하나 먹어볼까 봐요. 궁금해. 이거거든요. 얼마나 맛있길래 사람들이 저렇게 기다리는지 모르겠어요. 아이스티 맛이에요, 아이스티. 별거 없어. 여러분, 이게 연꽃잎 차래요. 나 뭔가 했네. 그래서 유명한가 보다. 그래서 이렇게 장식하고. 아. 뭔가 끝맛이 독특해가지고 찾아보니까 연꽃잎 차네요. 그것도 모르고 이거 아이스티랑 똑같아 이랬어.
이 집은 이걸로 대박 났네요. 아, 호이안 올드타운이 가로등 같은 게 없어요. 다 이런 전등에 의존해서 그래서 굉장히 어두워요.
Giải trí tại Việt Nam. Tiếp nối chương trình xin được trân trọng dành tặng quý vị và các bạn. Cảm ơn quý vị và các bạn dành rất nhiều những tình cảm của mình dành tặng cho các người anh quan họ cũng như các người chị quan họ của.
제가 지내는 숙소가 야시장 바로 근처예요. 지금 숙소 들어가려고 했는데 가기 전에 야시장 잠깐만 보고 갈게요. 아까 있었던 데 바로 맞은편이에요. 강 건너.
와, 여기도 예쁘다. <laughs> 호이안이 사진 찍을 데가 진짜 많네요. 아, 너무 웃긴 게 사진 찍어도 여행 끝나면 보지도 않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예쁜 데 보면 사진 찍고 싶고 그런지 모르겠어. 어, 여기 호이안 야시장이거든요. 뭐 파나? 이렇게 등 파는 데도 있고. 이제 야시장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laughs> 큰 감흥이 없어. 아, 등 예쁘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오늘도 sunny day. 너무 더워요. 지금 여덟 시밖에 안 되는데도 엄청 더워요. 지금 저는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침밥. 어제 보트들 있었던데 지금은 조용. 저는 아침으로 반미 먹으러 가려고요. 여기 호이안에 반미 맛있게 하는 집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침 일찍 오니까 여기도 사람이 없네. <laughs> 도착했어요. 여기 마담 콴 여기 가서 반미 먹도록 할게요. 반미 메뉴 있는데 저는 mixed 먹을게요. 음료는 이 corn milk 먹어볼게요. 이것도 베트남에서 유명하다고 하는데 음료 먼저 나왔거든요. 이게 corn milk예요. 아, 나왔다. Thank you. 음식이 나왔어요. 아, 저는 mixed라 그래서 채소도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렇게 생겼어요. 먹어보자. 칠리를 넣어야지 맛있겠다. 펼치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는 맛을 잘 모르겠어. Corn milk. 아, 맛있다. 아우, 너무 고소하다. Corn milk 마음에 드는데?
안에 뭐 들어있는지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음, 고기랑 어묵 같은 건지 이게 어묵인지 계란인지 모르겠네. 맛은 지금까지 먹었던 반미랑은 또 맛이 달라요. 엄청 담백한데? 어머, 지나가는데 김밥 팔아요. 너무 재밌다. 와, 너무 재밌겠다. <laughs> 여긴 무슨 사원인가? 사원이라고 합니다. 방금 계셨던 분한테 여쭤보니까 사원이래요. 난 이런 게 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 엄청 오래된 가구 같거든요. 근데 멋있죠. 지나가다 보니까 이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푸젠 화교 회관이래요. 근데 티켓 사고 들어가야 돼. <laughs> 굳이 그냥 가던 길을 가겠습니다. <laughs> 먹을 때는 몰랐는데 <laughs> 배가 너무 불러와요. 반미 하나가 엄청 든든하네. 여기는 호이안 중앙시장. 여기 내부는 다 식당들이네요. 밖으로 나가야 되겠다. 음, 꽃을 많이 판다. 다발을 너무 예쁘게 만드셨다. 예쁘죠? 예, 쿠킹 클래스에서 오셨나 보다. <laughs> 먼저 장 보고 요리하는 거. 음, 보기만 해도 뭔가 풍성하고 든든한 느낌.
Ngon của đưa chị mừng mừng ngon có gì chị phải lái lỗ chị không có lời ra vào à.
아, 육고기를 사시네. 역시 시장은 활기가 넘쳐. <laughs> 밤에도 좋지만 이렇게 아침 일찍 둘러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한산하고 오히려 아홉 시 넘어가니까 더 한산해지는 것 같아요. 다낭에서 하프데이 투어로도 많이 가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그러면 너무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좋아하는 좁은 골목길. <laughs> 좋다. 저는 이런 게 너무 신기해요. 콘크리트 사이에서 식물들이 자라는 거. 생명력이 강해. 이런 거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제 체크아웃 하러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아, 그래도 잘 놀았다. <laughs> 아침도 맛있게 먹고 오전 산책도 잘하고 잘 놀았네요. 오늘은 호캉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숙소 예약했거든요. 하루만 있다 가기 아쉬워서. 그래서 오늘은 <laughs> 호텔에서 푹 쉬고 에너지를 얻은 다음 다음 도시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아, 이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다음 호텔에서 만날게요.